와, 너 뭐 이사 왔냐?
야, 요즘 같은 날씨는 이 정도는 챙겨줘야 안 얼어 죽어. 동계 캠핑이잖아, 동계 캠핑.
난 모르겠고 네가 알아서 다 해라. 너 갑자기 웬 캠핑? 너 잠은 무조건 침대에서 잔다는 애가?
야, 내가 요즘 친구들 따라 몇 번 다녀봤잖아. 이 캠핑이 이게 진짜 좋아. 불멍 알지? 불멍. 아무튼 진짜 좋아. 넌 나만 믿어.
불멍이고 뭐고 네가 다 해. 난 몰라.
아, 힘들어. 야, 이제 좀 쉬자, 우리도.
야, 느낌 좀 산다?
그치? 이게 또 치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치고 나면 그냥 그때부터는 힐링 시작이야. 아휴.
힐링되긴 힐링된다. 추운 거 빼면.
야, 앞에 이거 불 좀 쬐면 안 추워. 동계 캠핑 이 정도는 추워야지. 에휴. 아이, 근데 좀 추운 것 같기도 하고.
동계 캠핑에 뭐 추운 맛이 있어야 된다면서요. 또 춥다고 궁시렁이냐?
아니, 이 정도까지 추운 줄은 몰랐지. 아, 야, 너 그거 좀, 나 좀 벗어줘.
미쳤니? 이거 벗어주면 나 뭐 얼어 죽으라고?
야, 5분만.
싫어.
3분.
안 돼.
1분.
야, 사이즈 안 맞아.
아니, 그냥 벗고만 있을게. 진짜 추워서 그래.
싫다고 했다.
뭐야, 왜 그래?
알았어.
뭘 봐?
야, 저 사람한테 차 좀 줄까?
응? 뭐 차? 뭐?
아니, 차 좀 따라가지고 도와줘라.
이걸 왜 줘, 이거를? 뭘 도와줘? 어떻게 도와줘? 너 얼굴 봐. 너 안 돼. 안 될 거야, 아마.
야, 멀게 없네.
너 지금 되게 별로야, 그리고. 가만히 좀 있어, 그냥.
더운데? 저 죄송한데 옷 좀 맡길 수 있을까요?
응? 아, 너무 좋죠. 저 주세요. 예, 저 주세요.
감사합니다.
예.
<laughs>
아, 뭐하냐, 너? 뭐야, 왜 그래? 너 진짜 좋아 보이는데? 나 이거 입어야겠다, 그냥.
뭐해?
와, 너 이거 안에 기모도 있어. 아, 좋아. 아.
진짜 노답이다.
누나, 나 이거 살래.
야, 이게 뭔지 아니?
몰라, 뭔데?
이 닐튼 온볼 파카라고 하는 건데 이게 코트 같은 거야.
코트? 어쩐지 좀 길긴 하네, 근데.
너처럼 다리가 비정상적으로 긴 애들한테는 이런 게 딱이거든. 내가 입은 건 노벨티 아스펜 온볼 자켓이라고 비슷한데 달라. 그 매장에서 이거 두 개 엄청 고민했거든? 두 개 사는 거 엄청 오바여가지고 이거 샀는데 그 닐튼도 확실히 이쁘네.
아, 뭐, 좋아. 야, 근데 난 니께 더 이쁜 것 같은데?
시끄럽고 옷 벗어줄 생각 없고. 전 그렇게 추우면 저 사람한테 이 옷 산다고 해.
오, 그럴까?
그럴까? 아야, 그리고 너 맨날 그러잖아.
뭐.
겨울에 제대로 된 거 없어가지고 소개팅도 못 나가겠다고.
아, 또 그 얘기를.
이런 거 딱 하나 장만했었어 봐. 어? 너 저번에 소개팅 들어왔을 때 그날 안 쳤어도 됐지?
그 얘기 또 왜 하는 거야? 아이, 근데 뭐, 온돌?
응? 하여튼
온돌이 뭐야, 근데 온돌이.
공처럼 생긴 볼 타입 충전재가 들어가 있어서 온볼, 온돌 말고 온볼.
아. <clears throat>
이게 가볍지, 수분 조절 잘 되지, 그리고 겁나 따뜻해.
응?
암튼 저 사람은 좀 옷 좀 아는 사람인 것 같아.
응?
어? 캠핑에 이런 옷 입고 왔다? 그냥 말 다 했지. 너는 캠핑 장비를 살 게 아니라 옷을 사야 돼. 맨날 꼬질꼬질 해가지고. 어? 이게 물 세탁 되거든?
에이.
엄마가 맨날 얘기하잖아. 빨래는 각자 알아서 좀 하라고. 이거 물 세탁 안 됐어 봐. 어? 꼬질꼬질하게 빨지도 않고 내년 겨울까지 입는다?
아우, 참.
그리고 무엇보다
무엇보다? 야, 근데 나 이거 그냥 사야겠어.
야, 저 사람 쳐다보거든?
살래.
야, 일단 벗고 얘기해.
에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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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으라고!
야, 샀어! 나 이거 샀어, 이거. 와. 네.
그거 제 옷인데?
에?
제 옷이에요.
어?
제 거.
아닌 것 같은데.
아까 막.